유튜브를 한다고 하면 다양한 교육, 정보 전달 영상들도 많지만 가장 많이 하고 싶어 하는 것들이 아마 브이로그나 여행 영상 같은 자신의 일상을 담는 영상인데요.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예능에서 많이 사용되는 효과들을 사용하는데요. 그 중에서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알아볼 효과는 정지 영상입니다. 영상이 플레이가 되다가 내가 원하는 부분이 정지가 되는 효과인데요. 클립을 선택하고 정지됐으면 하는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이 부분으로 내가 정지를 하고 싶다고 하면 보통 이렇게 정지를 하는 부분에서 효과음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효과음의 길이만큼만 정지를 시켜 볼게요. Alt를 누른 상태에서 영상을 복사를 해줍니다. 내가 사용하고 싶은 효과음만큼 정지를 해주고요. 그러면 이 부분이 지금 자, 이렇게 안 보이게 해줄게요. 더 잘 보이죠? 내가 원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 부분만 정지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효과음만큼 정지를 했다가 이 부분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만 선택을 해서 Inspector 비디오 탭에서 Speed Change, 그리고 여기 Freeze Frame 기능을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이 부분이 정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이 뒷부분을 뒤로 밀고 만약에 이렇게 컷 편집이 되어 있다고 하면 Y는 1번 트랙만 선택이 되고요. Alt를 누르고 Y를 누르면 이렇게 뒤에 뭐 자막이나 상단에 있는 비디오, 하단에 있는 오디오까지 다 선택이 되거든요. 이 단축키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Alt Y나 Y를 눌러서 이렇게 뒤로 미루고 그만큼 이렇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정지되어 있는 상태가 길어지겠죠. 다음은 구간 반복입니다. 여기서 뽕이가 물을 뿌리는 부분 구간 반복을 해볼게요. 구간 반복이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텍스트를 이렇게 가져오고 똑같은 단어의 텍스트가 3개가 있을 때 이 텍스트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 반복이 되는 거죠. 반복 기능이라는 것이 이거를 잘라서 새로운 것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반복하고 싶은 구간까지 선택을 하고요. 뒤에 있는 것은 마찬가지로 Y나 Alt Y로 선택을 해서 뒤로 밀고요. Alt를 누르고 선택해서 Alt를 누른 상태에서 복사가 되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많으면 세 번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은 부분 슬로우인데요. 부분 슬로우 역시 동일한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클립을 direction에서 스피드를 100% 이하, 0%에서 100% 이하의 속도로 줄여주는 거죠. 한 50만 해볼까요? 지금 30프레임으로 촬영된 영상이기 때문에 뚝뚝 끊기게 될 겁니다. 그건 어쩔 수 없고요. 그래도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뒤로 밀어서 이 부분을 Alt를 누르고 복사를 해도 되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도 됩니다. 맥북에서는 Command로 해서 복사를 하셔도 이렇게 슬로우로 세 번이 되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슬로우를 걸게 되면 소리도 같이 슬로우가 걸리기 때문에 좀 듣기 싫을 수가 있거든요. 다른 음악으로 대체를 하거나 듣기 안 좋은 소리를 좀 줄여주는 거죠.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마지막 거는 다시 원본 속도로 100%로 해서 이렇게 놔주면 50% 느리고 50% 느리고 50% 느리고 반복이 된 상태에서 정상 속도로 한 번 더 반복이 되고 영상이 이어지는 거죠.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겠죠. 이 세 가지 효과를 좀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보면 여기서 즐겁게 노는 뽕이가 갑자기 돌아서면서 카메라 쪽으로 물을 뿌려서 당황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스피드 체인지 기능을 사용하면 반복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버스 기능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기능으로 사용하면 지금 이 뿌리는 구간을 한 번 더 Alt를 해서 이렇게 복사를 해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색깔을 바꿔주겠습니다. 마이너스 퍼센트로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역재생이 되는 거죠. 재생이 되고 역재생, 재생이 되고 역재생이 되는 겁니다. 역재생을 해서 다시 재생을 할 수도 있고 역재생을 쭉 해서 다시 재생을 할 수도 있고요. 활용도는 여러 가지고요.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속도를 줄이던 뒤집던 빠르게 하던 천천히 하던 반복적으로 그 부분을 보여주기 위해선 영상을 복사하면 된다라는 거죠. 이것만 알면 어떤 형태로든 효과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트랜지션이라고 하면 화면과 화면을 전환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전환을 하기 위해선 이렇게 겹치는 구간이 필요하고요. Cross dissolve를 가져와서 이렇게 양쪽으로 확장이 가능한, 이만큼의 확장이 가능한, 이만큼의 확장이 가능한 잘린 부분에 트랜지션을 가져오면 트랜지션을 선택해서 늘리고 줄이고를 해서 전환하는 효과로만 알고 있는데요. 이것을 우리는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사진에도 활용을 할 수 있고 텍스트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Effect Library transition에 있는 cross dissolve를 텍스트의 앞에 이렇게 배치를 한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페이드 효과가 적용이 될 겁니다. 이렇게 서서히 나타나죠. 사진도 마찬가지로 cross dissolve를 앞쪽에 배치를 하고 이렇게 거리를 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트랜지션 효과가 적용이 되는데요. 지금 하고자 하는 얘기는 지금 이렇게 cross dissolve의 경우는 페이드로도 똑같이 효과를 줄 수가 있는데 그것이 아닌 다른 트랜지션은 얘기가 다르죠. 예를 들어서 17버전에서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됐는데요. 카메라 쉐이크 기능을 앞에다 둘 다 놓으면 텍스트가 흔들리는 camera shaking이 되는 형태로 되고요. 지금 이렇게 색상이 나오는 이유는 흰색은 빛의 삼원색, 그 학교 다닐 때 배우셨죠. 하여튼 그것들이 서로 이렇게 흔들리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의도하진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glitch 효과처럼 볼 수가 있겠죠. 짧게 하면 할수록 좀 더 이렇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 사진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흔들리면서 나타나게 될 거고요. 다른 것도 적용을 해볼게요. 너무 기니까 이렇게 줄여볼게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Flip 3D 이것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적용을 해주면 이렇게 뒤에서 나타나는 느낌으로, 여기도 이렇게 뒤에서 나타나는 느낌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막도 이렇게 슬라이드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드, 왼쪽 슬라이드 이렇게 나오겠죠. 사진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이트 하면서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워프, 그 다음에 zoom in, 이렇게 zoom in 넣어볼까요? Zoom in을 in-out으로 두면 이렇게 자막이 나타났다 사라지게 될 겁니다. Zoom in으로. 트랜지션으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다양하게 이렇게 텍스트와 사진에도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예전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자, solid color를 배치하고 색상을 이렇게 뭐 아이보리 이런 걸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트랜지션도 적용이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뭐 아까 사용했던 이 번을 이렇게 양쪽으로 두면 이렇게 장면 전환도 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고요. Generator에 보면 다양한 효과들이 있잖아요. 환기컷으로 많이 사용되던 이것도 쓸만합니다. 트랜지션에 있는 제일 하단에 이렇게 효과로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줄여서 더 타이트하게 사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짧게 확 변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제가 편집을 하면서 편집이 재밌다고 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겁니다. 트랜지션을 꼭 화면 전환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텍스트에도 사용해 볼 수가 있고 사진에도 사용해 볼 수 있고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또 예능 자막을 만들 때도 우리가 appearance 기능을 이용해서 텍스트의 형태를 바꾸는 건데 그 형태를 내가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 보고 그것이 예능 자막이 되는 그런 과정이 재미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 기능은 이럴 때만 사용하는 거다, 이 기능은 이렇게만 사용하는 거다라는 기준을 가지고 편집을 하게 되면 편집이 재미없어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필요한 기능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